아!
디코 하자더니 왜 디코방 안 오는데?
어, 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.
왜 디코방 안 오냐고.
나 답이 없길래 무시하는 줄 알았어.
뭔 소리야. 나 기말 두 번 보냈는데.
아, 그래?
그래. 기말 두 번 보냈다고 나?
그래?
그래.
<laughs> 기다려봐.
그 뭐야. 수미랜드 디코방 십삼 번 방에 계속 있었어.
어, 갈게.
꽝. 오예. 근데 막 근데 밖에서 굽고 있어?
아,
우리 아래, 아래에도 있는데. 아, 거기 안 터지는구나.
그거 안 되던데?
아, 지금 세세가 없어서 그렇구나.
어.
이따 올 거야, 세세.
응?
자, 그러면 이거 비숑이도 이거 하자. 자,
이게 뭐야?
상자 한번 까봐.
우와!
한 번 더. 뭐야?
아, 아, 개 못생겼어.
배트맨이구나? 아니, 이거 일로 와봐. <laughs> 내려와봐.
아, 이게 뭐야.
<laughs> 자, 이게 우리 라커룸이거든?
이거로 보는 거지. 이거로 보는 거지.
정답입니다. 여기가 단수아, 이거 세세, 이거 난데, 이제 비숑이가 여기거든? 지금 권한이 없어서 아마 설치가 안 될 텐데 줘봐.
아, 줄까?
어, 내가 설치해줄게.
아니, 이게 뭐야. 코 개커.
멋있어, 배트맨!
개짜증나.
<laughs>
그럼 파니컵보단 낫다.
그래, 로파니 제일 못생겼는데? <laughs>
다이아를 못 하겠어, 혼자서. 무서워서.
이게 바뀌어서 이제 일자굴로 캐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지하에 있는 동굴을 계속 개미굴처럼 파서 가야 되는 느낌이거든? 그래서 조금 어 계속 그 동굴을 계속 그 동굴 털고 없으면 다시 일자로 쭉 파서 동굴 찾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이제.
어, 나 동굴 갔다 왔어, 방금.
파니야.
아니야, 세뱃돈 오십 개로 줘.
비숑이는 육십 개인가 남았대.
비숑이 육십 개 남았다고? 나 지금 다이아 칠백육십구 개인데? 진짜 구라치지 마.
허니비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자님.
이 미친 다이아 칠백구십구 개 실화?
<laughs> 참고로 우린 수비랜드 디코방 십삼 번 방에 있어. 나중에 할 거 끝내고 와.
알겠어, 말했나. 일단 상점 좀 가볼게. 다이아 이전권이.
허니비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자님.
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
그 방에 있어 우리.
아, 아, 조용히 해!
어디서 이렇게 재민이가 있어?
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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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로.
아 미친, 나만 팔백이십칠 개야. 이거 싫어요? 너 저리 안 가? 너 썰어버린다. 너 썰어버린다. 와, 누가 저 재민이 좀 내쫓아봐요. 아, 이전권, 이전권이 있어야 된다고. 이전권. 아, 이전권. 김비숑 보내야 된다고.
<laughs> 일단 지금은 다이아 먼저 캐서 다이아 갑바 먼저 만들고 하는 게 나을걸?
석영. 다이아 언제 캐러 가 우리?
나는 밥 먹고 갈 건데 파니가 언제 갈라나? 지금 쟤도 급한데. <laughs>
파니는 진짜 급한 거 아니야?
그렇지. <clears throat> 근데 같이 캐러 가면 손해일 텐데.
그런가? 근데 혼자 캐러 가면 죽을까 봐.
응. 참고로 오늘 단수아는 아홉 번인가 죽었어. 비숑아 비숑아 엄마는 십일 층이야.
그게 뭐야? 십일 층이 뭐야?
<laughs> 다이아 천백 개를 캐야 된다는 소리야.
로파니는?
로파니 칠백 개. 근데 나는
근데 엄마는 뭐 잘하니까 괜찮은데 쟤는 어떡해?
그치, 난 사실 열, 이미 천 개는 냈어 나는.
진짜?
어. <laughs>
와,
야, 어떻게 하지? 감자, 감만 잡으면은 금방금방 해. 그 갈 때 다이아몬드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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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 곡괭이 조금 더 많이 만들어가고, 비숑아.
나 지금 세 개 만들었어.
세 개, 세 개 나쁘지 않아.
더 만들까? 네 개 있어, 더. 내 더에.
물양동이 있어?
아니, 없어.
물양동이 들고 다니고.
물량동이 왜?
동굴에 있다고 했잖아. 그래서 높은 데서 떨어지면 낙뎀 입고 아파서 최대한 그 물길을 만들어서 왔다 갔다 해야 해.
아, 오케이.
어, 그래서
로파니 왜 안 가지?
쟤 뭐 또 왜 나는 안 줘 이러고 또 <laughs> 징징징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야, 뭐해? 야, 삐순이. 야, 같이 동굴 가자.
야, 내가 왜 삐순이냐?
<laughs>
빨리 동굴 가자.
아니, 내가 왜 삐순이냐고.
<laughs>
등 돌아 있으니까. 동굴 가자, 빨리. 내가 특별히 나 한 개 캘 때 두 개 캐게 해줄게.
야, 뭐야. <laughs>
그게 무슨 말이야?
내 세 배니까.
진짜. 어?
나, 나 다시 삼백 개 됐어, 다이아.
다이아 삼백 개 됐다고? 야, 나 다이아 팔백십구 개야.
그럼 딱 내 세 배니까 나 한 개 캘 때 세 개 캐게 해줄게.
저건 또 무슨 말이야. <laughs>
비숑아, 너 이거 나 권한 뺐네?
그니까, 어?
뭐지?
어, 나 안 뺐는데?
한 번 더 초대해 줄 수 있어?
야, 근데 진짜 이거 인챈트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은데, 나.
어. 영역 전개였나?
<laughs> 롤 기텐카이 말고 영역 초대. <laughs>
아씨.
영역 전개요?
갈까?
가자.
준비됐어?
준비됐어.
간다.
힐링하십시오.
아, 좋다. 고맙습니다. 어? 이러면 다이아몬드는 깼다.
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도와주세요.
이거 내가 석탄 내면 나 끝난다 이제. 하하, 고마워.
근데 왜 나 빼고 다 다이아 갑옷이야?
너 오늘 오는 거 아니야?
아싸. 이히히히.
구걸해볼까?
해보자.
안녕하세요. 저 갑옷, 다이아 갑옷 좀 나눠주실 분.
안녕하세요. 그게 무슨 말이야?
당근, 당근 나눔 구합니다.
개번번한 거.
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처음 하는데 뭐 해야
저 갑옷 좀 나눠주실 분.
그, 그
돼요? 어디 가야 다이아가 나오나요?
어제도 어제도 다이아 갑옷을 드렸던 것 같은데.
불쌍한 저를 위해. 저는, 저는 오늘 처음인데 좀 드, 주실 수 있나요?
누구한테 주셨죠?
아니면 그 칼, 손에 들고 있는 칼 주시면 안 될까요?
무슨 말도 안...
비숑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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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 있어요, 다이아?
다이아 없어요.
제가 훈훈한 지원해드릴 테니까 다, 와.
저는요, 저는 제 신발이랑 바지 간신히 만들었는데
아, 감사합니다!
혹시 인벤 방어권 있어요? 인벤 방어권?
없어요, 없어요.
인벤 방어권 얻자마자 써버렸어요.
저 인벤 방어권 없어요.
감사합니다. 아멘.
없다며.
나한테 썼어요?
아이콘이 그거 맞아?
어, 얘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나 들어가?
어디 어디 어디?
얘 나온다.
어,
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밖에 봐봐. 저 가운데 봐봐, 가운데.
응.
어,
무슨 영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여기 없는. 아, 아.
나온다.
어, 나왔어요, 로드.
어, 로드다, 로드. 지금이다. 맞았다, 맞았다.
지금이다.
바띠야.
할만해 여기?
야, 나
바띠야, 나 진짜 힘들었다.
아니.
믿었어.
야, 로파, 로파니가 진짜 레전드였어, 오늘.
아 진짜 힘들었다고?
바띠야, 나 진짜 힘들었다.
모험했어.
나 진짜 너무
왜 무슨 일 있었는데?
그냥 애기들밖에 없어서 여기 지금 개 힘들었다.
힘들었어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! 이거 이제 우편함 가면은 맛있는 거 들어와 있어.
나이스!
아직도 기억나네.
여기 이렇게 살고 있었구나.
아직 집을 안 지었거든.
나는 엄마 딸이니까 권한이 있지 이러면서.
자, 이제 여러분 준비가 됐습니까? 여기 유- 로반꿀이 있을 때 우리 까야 됩니다. 자, 컨트롤 F 눌러서 우편함 들어가서 자, 우편함에 얼른 들어가세요.
얘들아 잠깐만, 그게 무슨 말이야? 너네 왜 나 띵? 야 잠깐만, 너네 뭐 나 재물 떼냐?
우편함에 들어가셔서 자, 다들 안에 있는 거 꺼내시고요.
아니 얘네
아니, 이건 좀 오래 걸리긴 해.
까는 좀 걸리네.
아.
아, 꽝이다.
꽝.
아니, 오래 걸리는데 꽝이 뜬다니까.
네? 짜쳐.
와! 파니야 고마워. 파니야 고마워. 파니야 고마워.
아, 파니야, 고마워.
파니야 고마워.
아,
파니야,
파니야
꽝인데.
고마워.
고마워.
잠깐만, 야야야야 얘들아?
저요? 저 이제 이틀자예요.
하나 떴다.
아, 파니야, 고마워. 너 덕분에 두 개 나왔어.
아, 설마 두 개가 나왔어?
어?
에이.
로반꿀의 수혜자 비숑. <laughs>
어, 파니야, 세 개 나왔어.
와!
와!
고마워.
와, good!
Good, good.
지린다. 파니야 고마워.
파니야 고마워. 파니야, 고마워.
한이 묻었네.
예?
야, 비숑이 방에 사백구십 개 연타로 터진다. 구경 가야지.
어?
야, 사백구십 개가 하나 둘 서이 너희네.
이야.
야, 비숑이 십삼 층이다! 야, 비숑이 십오 층이다!
와, 어메이징.
비숑이 십오 층이다!
와우. 와우, 비싼, 비싼. Oh my god, 비싼.
근데 비숑이 방어권 있어?
몰라?
왜 아무도 말 안 해줘?
아, 몰라, 몰라.
몰라서 진짜 몰라.
몰라? 진짜 몰라.
아니. 아니.
어, 뭘까?
가자.
한 방에 떴는데? 뭐야?
가자. 실력은 끝이지만.
누가 하나라고 있어, 하나라고 했었는데.
몇 장 필요해?
두 개?
우와, 축하 축하.
아, 하나 있어서 두 개만 주면 내가 한 박스 그냥 하나.
마렌 축하합니다.
어. 세세야.
감사합니다.
되게 조용히 어, 클리어를 하셨네.
감사합니다.
아, 원래 좀 시끄럽게 하나요?
세세야.
네, 대초대할게요.
초대권 하나만.
그거 비싸.
진짜?
마렌이 다시 초대하게. 예.
진짜 진짜?
예예예 예, 다시 초대하자.
진짜 진짜?
마렌님.
네?
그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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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
어서 오세요. 환영합니다.
아이디가 뭐지?
마렌이 아이디? 여기 마렌이 아이디 뭐야?
거짓말!
마렌이 아이디 알려줄게.
진심이냐고! 진짜로? 이렇게 바로 돼?
마렌이 그
진짜?
파니야 나도 다이아 한 세트 줄게.
<laughs> 아, 바로 이렇게 해주는 거였구나. 어, 나 이백 개야 이거. 이거, 이거 오류지. <laughs> 아, 근데.